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여러분들이 봄이 돼서 신발을 살까 말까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살깡말깡 컨텐츠입니다. 요즘 패션 쪽 동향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작년과 대비해서 확연히 달라졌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젠 일반적인 신발을 구입하지 않고 새로운 신발을 찾아 나서고 새로운 스타일을 도전하는 것 같은, 요것도 제가 트렌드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십 년 전쯤이 딱 이랬던 것 같거든요. 그때 당시에도 예쁜 신발들이 많았지만 이상하게 그 신발들을 신고 싶지 않더라고요. 아, 뭔가 더 예쁜 게 없나? 나만의 신발이 없나? 내가 발굴할 수 있는 신발이 없나? 이런 걸 찾아 나섰던 것 같습니다. 요즘이 딱 그렇다고 느꼈어요. 여러분들이 올려주신 신발을 제가 쑥 훑어봤는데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작년에는 나이키, 조던이나 덩크 이런 류의 신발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는 정말 다양한 브랜드, 정말 다양한 디자인의 신발들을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진짜 몰랐던 건데 예쁘다, 이런 신발도 있었고요. 아, 이거는 안 되는데, 이런 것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트렌드와 활용도, 디자인 관점으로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살깡말깡 컨텐츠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즌에 어떤 신발을 살지 고민하는 분들은 오늘 영상 주목해 주시길 바랄게요. 뉴발 사팔공, 요즘에 굉장히 핫한 신발이죠. 뉴발에서 이번에 발매한 신상 신발인데요. 저는 딱 보자마자 나이키 에어포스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쉐입이나 컬러감이나 소재감이 굉장히 흡사하다라는 느낌이 들었고요. 일반적인 뉴발란스보단 좀 더 둥그렇고 빵빵한 느낌의 신발이었습니다. 요즘 스트리트한 느낌에도 신을 수 있고 캐주얼한 룩에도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사실 요즘에 나이키 에어포스 가격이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있어요. 사실 그 가격 주고 살 신발은 아니거든요. 나이키 에어포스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사실 딱 그 가격 정도에 맞는 디자인과 감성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가성비 좋은 포스 느낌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는 O를 드리겠습니다. 남성분들도 핑크색 신발 굉장히 많이 신어요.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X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신발은 우먼즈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핑크가 아니라 파스텔 톤에 가까운 핑크 컬러거든요. 자칫 잘못 신으면 너무 영해 보이거나 여성스러울 수도 있다. 물론 스타일이 좋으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이 아이템을 고민하시는 것부터가 좀 더 조심스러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차라리 핑크 컬러 선택을 하실 거면 뉴발란스 천삼백 에임 레온도르 콜라보처럼 톤 다운된 느낌의 핑크거나 독일군이지만 톤 다운된 이런 신발로 먼저 도전을 해보신다면 훨씬 더 이쁘게 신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슈펜 컨버스 스니커즈 굉장히 가성비 좋죠. 사실 만원대 신발 요즘 찾아보기 어려운데 제가 이 광고 스타일링 일을 할 때도 정해진 예산이 있기 때문에 가성비 좋게 컨버스의 맛을 많이 찾아다녔거든요. 그때 모델분들을 신겼던 게 바로 이 슈펜의 스니커즈입니다. 컨버스 가성비 맛으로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아이템이고요. 착화감이라던가 새로운 디자인이라던가 이런 건 느낄 수가 없어요. 일반적인 스니커즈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을 구입을 하시는 것보단 컬러감이 있는 제품을 구입하는 게 좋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좀 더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린과 옐로우를 선택을 하시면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블랙야크의 테라, 보자마자 느꼈던 게 뉴발란스 구구이와 굉장히 흡사하다. 이러면 이제 거부 반응이 강하게 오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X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살짝 인위적인 장난감스러운 느낌이 있더라고요. 아페스의 데저트 부츠인데 결론부터 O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바지에 desert 부츠를 잘 신는 남자를 보면 옷을 굉장히 잘 입었다 이렇게 느끼거든요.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신는 신발은 아니거든요. 옷을 정말 좋아한다, 스타일을 잘 낼 수 있다 하는 분들이 신는 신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클래식한 룩에 첼시 부츠가 준비가 됐다면 다음은 이런 desert 부츠로 넘어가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기본 블랙 컬러가 아니라 카멜 컬러의 부츠는 스타일을 굉장히 좋아 보이게 할 수 있다. 드리스 반노튼 로퍼인데 이렇게 새로운 신발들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세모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구입을 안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전 가격 때문인데요. 구십만 원대에 이 정도 로퍼 아직 나에게는 무리다. 근데 여유가 되신다면 충분히 매력적인 아이템이다. 컬러감이 굉장히 매력적이고요. 일반적인 가죽이 아니라 메쉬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소재가 주는 유니크한 느낌도 있더라고요. 접어서 신을 수 있는 뮬 느낌의 로퍼이고 square toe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즘 많이 입는 와이드 팬츠와 궁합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 일단 신발을 딱 봤을 때 생각나는 아이템이 너무 많다. 호불호가 굉장히 갈릴 것 같다. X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퀄리티나 가격 이런 거 봤을 때는 세모 정도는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히어로즈 오브 스토리 신발 살깡말깡. 오! 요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미니멀한 감성에 르메르 맛도 나고 뮬처럼 신을 수 있는 신발이고요. 굉장히 얄쌍한 쉐입에 얇은 끈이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인 신발입니다. 와이드한 팬츠에 포인트로 딱 신으면 미니멀 룩을 완성할 것 같은 느낌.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굽이 없다는 거. 그래서 키가 크시거나 굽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시는 분들은 충분히 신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 이 세 가지 다 유행 안 타는 기본적인 데일리 슈즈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딱 말씀드리면 나이키 와플원을 추천을 드릴 것 같아요. 다른 신발도 나쁘진 않지만 요즘 트렌디한 느낌, 요즘 룩에 잘 어울릴 것 같다 이런 건 없거든요. 나이키 와플원은 데일리로 신기 좋으면서 포인트도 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톤 다운 돼 있으면서 스웨이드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의 핑크이기 때문에 데님과 딱 매치했을 때도 궁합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sweat setup에 컬러 포인트 주기에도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네요. 오십만 원 넘어간다면 추천드리지 않지만 삼십만 원대라면 그래도 살만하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젤 천구십 버치버치. 이 신발은 좀 더 스트리트한 느낌에 강하다. 평상시에 남친 룩, 미니멀한 룩 입는 분들에게는 어려운 아이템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말씀 주신 것처럼 젤 천구십 미드나이트 정도라면 충분히 믹스 매치로 데일리로 쉽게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캐주얼과 스트리트를 믹스 매치 할 거면은 O, 남친 룩 캐주얼한 느낌의 믹스 매치를 할 거다. X를 드리겠습니다. 오, 일단 이 신발을 보고 나쁘지 않다? 요즘 느낌이다. 사람들이 브랜드 이름보다 제품에 익숙하거든요. 살로몬과 이천십칠 년도에 콜라보를 하면서 유명해진 브랜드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엄청 트렌디한 느낌은 아니지만 요즘 darkwear look, 릭 오웬스 룩이 떠오르고 있거든요. 편하면서 부츠나 워커의 맛도 느낄 수 있는 신발이랄까? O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제가 볼 때는 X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일 년, 이 년 전에 디스커버리에서 나온 어글리 슈즈 있죠? 그 디자인과 굉장히 흡사하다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몇 년이 지났는데 지금 물론 신을 수는 있지만 새롭거나 이 가격만큼의 감성이나 이런 게 있을까? 근데 사실 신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착화감이나 이런 느낌은 잘 모르겠지만 너무 좋지 않은 이상에서야 대안이 너무 많지 않나. 차라리 앞에 소개해드린 뉴발 사팔공 제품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이 신발을 딱 봤을 때 나쁘진 않지만 쉽지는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옷을 못 입는 사람들이 입으면 등산화, 작업화, 기능성 슈즈 이렇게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스타일이 좋은 사람이 신었을 때는 믹스 매치를 정말 잘한 사람처럼 보이거나 스트리트한 느낌을 잘 매치하는 그런 사람으로 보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스타일을 충분히 소화할 수 있고 스타일링을 잘할 수 있다면 O를 드리고요. 나는 아직 페린이다. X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삼십 대가 되면은 가성비도 신는 거 나쁘진 않지만 때로는 좀 더 퀄리티 높은, 좀 더 예쁜 신발을 찾는 경우가 있거든요. 사실 반스와 크게 디자인 차이는 없지만 아크네가 주는 고급스러운 느낌, 브랜드의 상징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반스가 지겹고 이런 느낌의 하이엔드 신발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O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스와 비슷하지만 전체적으로 보면은 위쪽 쉐입이나 아래쪽 쉐입이 다르기 때문에 충분히 하이엔드 감성을 느낄 수 있다. 이 아크네 택이 또 있기 때문에 사실 삼십 대 넘어가면은 가끔은 기분 내기에 이런 신발도 좋거든요. 구이디 대안이 될 수 있을까요? 마르셀이라는 브랜드도 신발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고 신발 퀄리티가 좋기로 유명하거든요. 이 신발과 구이디를 살짝 비교하자니 소재의 느낌이 좀 다릅니다. 구이디는 조금 더 투박하고 러프한 느낌의 신발이라면 이 신발은 조금 더 갖춰진, 조금 더 든든한 느낌의 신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앞쪽에 살짝 이렇게 휘어져 있는 게 구이디의 느낌과 굉장히 비슷하죠. 그래서 미니멀한 룩에 살짝 무드감을 주고 싶다면 나쁘지 않은 신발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정말 구이디처럼 살짝 빈티지하면서 러프한 느낌으로 연출하고 싶다 하면은 대안이 사실 거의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국내에서도 비슷한 느낌의 신발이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구이디가 너무 상징성이 크지 않나 하는 생각이 있어요. 일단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스타일적으로 매력적이냐, 트렌드에 맞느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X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디자인이나 쉐입은 나쁘지 않지만 포인트가 되고 예쁘다 이런 느낌은 크지 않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 가격이면은 고민이 좀 되긴 하는데요. 데일리로 꾸안꾸로 편안하게 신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 O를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나쁘지 않아요. 된장 맛으로 즐길 수 있고요. 나이키 된장 포스는 가격대가 조금 높잖아요. 이거를 가성비로 이런 컬러감 정도 주는 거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 아더에러 로퍼 어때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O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더에러가 주는 이 신발의 감성은 요즘 느낌의 바지와 입었을 때 궁합이 굉장히 좋다. 평상시에 스트리트 입는 분들이 더비슈즈나 로퍼 믹스하기에 가장 이상적인 신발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가격대가 조금 높긴 하지만 대안이 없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는 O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이프랑 콜라보하긴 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쁘다라는 느낌은 없어요. 근데 베이프랑 콜라보한 거는 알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베이프라는 브랜드를 너무 좋아하고 camo 패턴을 좋아한다면 저는 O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평상시에 캐주얼하게 입는데 포인트 정도 준다 하는 분들께는 이 정도 가격이면 추천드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사실 발매했을 때 가격 정도면 나쁘지 않지만 지금 resell이 십구에서 이십 정도 올라가는데 아쉽지 않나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일단 X. 기본 운동화 뭐 살까? 이거는 딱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캐주얼한 룩 즐겨 입는다, 스트리트한 룩 입는다 하는 분들은 슈퍼스타 추천드리고요. 나는 슬랙스나 남친 룩, 캐주얼, 댄디 이런 식으로 많이 입는다 하면은 스탠 스미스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스탠 스미스는 발볼이 굉장히 좁게 나오기 때문에 크게 구입을 하셔야 돼요. 지금 가장 많이 팔리는 신발, 요즘 와이드한 팬츠에 은은하게 포인트 주기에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사실 이 나이키 사카이 신발 자체가 엄청 트렌디한 신발은 아니에요. 근데 all black 컬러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쉐입만으로 포인트 주기엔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오! 클로그 어디 거 살까? 요즘에 클로그란 신발이 굉장히 유행이에요. 클로그가 어떤 신발이냐면 비오는 날 양말이 젖지 않기 위해서 신었던 신발이에요. 굽이 높은 게 특징이고요. 소재가 고무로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능적인 부분도 있지만 요즘 많이 입는 미니멀한 룩에 은은하게 포인트 주기에도 괜찮고 와이드 팬츠와도 궁합이 좋거든요. 볼드하고 소재가 유니크하기 때문이죠. 보테가에서도 레인부츠, 장화, 고무 소재를 굉장히 많이 출시하고 많이 입는 것처럼 대중적인 유행하는 아이템이 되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신발을 딱 보고 느낀 게 데일리로 신기에는 쉽지 않은 신발이지만 트렌디하게 입고 싶다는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셋 중에서는 러드와 버켄스탁 제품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러드 같은 경우엔 조금 더 트렌디한 느낌이고요. 버켄스탁은 기능적인 부분 좀 더 튼튼한 내구성이 좋아 보이기 때문이에요. 다음 컬러콜라 독일군입니다. 나쁘진 않지만 앞쪽 색깔이 살짝 호불호가 있고 스타일링의 난이도가 높아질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평상시에 스타일을 잘 낼 수 있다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O! 그게 아니면 X. 어, 일단 신발을 딱 보자마자 느낀 게 나쁘지 않고 예쁘다. 근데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데 이 정도 가격이면은 사실 좀 대안이 너무나 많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밍크 컬러는 가격대가 그래도 나쁘진 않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사도 괜찮을 것 같다. 콜라보라는 신발은 한정적인 신발이라는 의미이기도 하기 때문에 저는 그런 의미에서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미우미우 뉴발란스. 오야, resell가가 백사십만 원? 야, 사악한데? 근데 개인적으로 신발은 굉장히 잘 만들고 이쁘다고 생각이 듭니다. 누가 준다고 하면 저 매일 신을 것 같아요. 데님 소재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디테일을 넣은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게 패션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이라면 이거 뭐야, 이거 휴지 묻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디자인과 퀄리티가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유가 진짜 되신다면은 O, 여유가 안 된다면 보는 것만으로 만족한다. 음.
예쁘네. 아디다스 포럼 로우 살까 말까. 일단 아디다스 포럼은 나이키 포스와 마찬가지로 코디하기가 굉장히 좋고요. 포스보단 조금 더 캐주얼하고 영한 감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블루 컬러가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요즘 느낌의 신기에는 굉장히 좋은 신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나도 하나 살까? 갑자기 예쁜데? 나 사야겠다. 오. 마지막 고민입니다. 전투용 신발 살까 말까. 이 신발을 보고 딱 느낀 게 에어맥스 구오구칠 느낌이 좀 많이 난다. 이 냄새가 난다. 근데 냄새가 너무 진하게 나지는 않고 콜라보 한 만큼 컬러감과 쉐입이 달라졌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신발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조거 팬츠랑도 괜찮을 것 같고 스트리트한 웨어의 포인트로도 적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지금 시즌에 살까 말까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봄 신발 살까 말까 컨텐츠를 진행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신발들을 올려주셨고 보면서 우와 진짜 새로운 신발 요거 괜찮네 하는 것도 있었고 아 이건 사면 안 되는데 하는 신발들도 많았습니다. 보시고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신발이라는 게 정답이 없어요. 누구는 굉장히 잘 신을 수 있지만 누구에겐 안 어울릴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의 스타일을 조금 더 살려줄 수 있는 괜찮은 신발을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좀 고민이 있다면 카페 남겨주시면 이렇게 살깡말깡이나 댓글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살깡말깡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